안녕하세요. 청담리츠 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이제 선릉역이고요. 제 바로 뒤에 보이시는 도로가 이제 테헤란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선릉역에서 바로 이 대로변을 끼고 있는 코너 건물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해당 건물은 위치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오늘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정말 좋은 위치에 좋은 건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실 거라 기대가 되는 건물입니다. 일단 제 뒤에 보이시는 도로가 이제 테헤란로의 선릉역인데, 이곳 테헤란로는 정말 돈이 있다고 해서 건물을 구할 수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건물 가격이 강남역과 도산대로와 테헤란로까지 정말 금액이 비싼 곳이고요. 임대료 또한 뒤에 보이시는 이런 신축 건물 같은 경우들은 임대료가 정말 정말 비싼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임대료가 비싼 건 둘째치고 임차가 들어오는 회사들이 정말 우량하고 돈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임차인들 때문에 골치가 썩을 일도 전혀 없는 곳이고요. 하여튼 이곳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상권이 좋은 곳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곳 선릉역에서 해당 건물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역이 이제 선릉역이고요. 이쪽 대로변으로는 이제 테헤란로고, 테헤란로 쪽으로 정말 대형 빌딩들이 줄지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지금 코너에 지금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 보이실 텐데, 저곳이 작년 말에 평당 6억 7천만 원의 실거래가 된 곳입니다. 이 사거리에서 이 건너편 쪽은 모두 역삼동이고요. 저쪽 반대쪽 건너편으로는 강남구 대치동이고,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은 이 블럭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 건너편에 이곳도 상업지역에 현재 신축 중인 곳이 보일 텐데, 여기도 현재 평당 6억 원 이상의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상권의 위치이기 때문에 평당 매매 금액 정말 비싸고요. 임대료 또한 굉장히 비싼 곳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평일 오후에 이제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시점인데 유동인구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곳은 빌딩에 상주하는 직장인들 뿐만 아니라 병원이나 학원도 굉장히 많고 뒤쪽으로 주택가들도 있기 때문에 유동인구는 정말 많은 곳입니다. 네, 제가 지금 선릉역에서 걸어서 한 1분도 채 걸어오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이 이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이 전면에 28m 도로와 측면에 12m 도로를 낀 코너 건물이고요.
이 바로 앞쪽까지는 일반 상업지역이라서 건물이 정말 크게 올라가 있는 모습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이 있는 쪽은 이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층수 제한은 없지만 용적률 250%까지 신축할 수 있는 곳이고, 현재 해당 건물은 1980년대에 지어진 건물이라서 3개 층 규모의 건물이지만 향후에 이곳을 신축한다면 지상 7층 이상으로 충분히 신축이 가능합니다. 네, 해당 건물이 있는 곳으로 이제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이제 테헤란로 쪽 대로변은 오피스 상주 인구들이 돌아다니는 곳이고, 테헤란로 바로 이면 쪽에는 이렇게 먹자 상권이 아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뭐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에도 사람이 정말 정말 많은 곳입니다. 네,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 해당 건물을 신축한다면 1층에 죽는 공간 없이 측면으로 주차장이 들어가게끔 신축할 수 있고요. 이곳의 위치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한번 직접 와보신다면 그 진가를 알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선릉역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정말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해당 건물은 현재 상태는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무조건 신축을 해야 되는 건물이고요. 뭐 현재 임차인이 있긴 하지만 임차인을 내보내고 당장 신축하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렇게 좀 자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건물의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 투자 목적으로 구입을 하신 다음 향후에 천천히 신축을 하셔도 되는 건물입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은 뭐 돈이 있다고 구할 수 있는 위치의 건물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정말 자금 여유가 있으시다면 투자 목적으로는 무조건 성공일 수밖에 없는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향후에 해당 건물을 신축하였을 때는 뭐 들어올 수 있는 업종으로는 무조건 고급 업종이 들어올 것이고요. 뭐 병원이나 학원이나 대기업에서 안테나 샵은 물론이고 음식점도 그렇고요. 무조건 좋은 업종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뿐만 아니라 임대료 또한 건물만 말끔하게 해놓는다면 주변 시세 대비해서 훨씬 비싸게 임대료를 받더라도 임차인들이, 돈 많은 임차인들이 무조건 들어올 수 있는 위치고요. 그렇다는 것은 해당 건물의 위치가 너무너무 좋은 게 아닐까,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해당 건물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드리고요. 해당 건물에 대한 현재 뭐 임대차 상황이라던가 명도에 관련된 사항은 제가 유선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해당 건물의 세부 사항을 읽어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건물의 주소는 강남구 삼성동 140-25번지고요. 이곳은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신축을 했을 때 층수 제한은 없고 용적률은 250% 제한이 있는 곳입니다. 전면도로 28m, 측면도로 12m를 끼고 있고 선릉역에서는 도보 1분이 소요됩니다.
대지 면적은 69.5평이고요. 현재 건축물은 1983년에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네, 매매 금액은 190억 원이고 평당 매매 금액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네, 해당 건물의 현재 임대 상황이라던가 명도에 관한 사항은 제가 유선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